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철 무더위 속에서 의약품을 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폭염이 계속되면 약이 변질되거나 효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꼭 알아두세요. 여름철엔 자동차의 실내 온도가 매우 높이 오를 수 있습니다. 실외 주차한 경우 내부 온도는 칠십 도까지 오르기도 해요. 의약품을 자동차에 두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유통되는 대부분의 약은 상온 또는 실온에서 보관하도록 되어 있고, 상온은 십오에서 이십오 도, 실온은 일 도에서 삼십 도로 규정됩니다. 한낮 온도가 삼십 도를 넘어가는 더운 날씨에는 의약품의 변질을 막기 위한 적절한 보관 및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소염 진통제이자 심혈관계 질환자가 혈전 생성 억제를 위해 복용하는 아스피린은 고온에서 분해될 수 있습니다. 서늘하고 빛이 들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피부에 바르는 연고나 크림은 빛과 습기에 민감할 수 있습니다. 뚜껑을 잘 닫고 차광 보관해야 합니다. 인슐린, 성장호르몬 주사제는 냉장 보관이 필요하지만 얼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냉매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하고 제품별 사용 기한을 꼭 확인하세요. 갑상샘 호르몬제는 열과 습도, 햇빛에 의해 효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차광된 기밀 용기에 실온 보관해야 합니다. 협심증 발작에 복용하는 니트로글리세린 설하정은 빛과 열, 습기에 매우 민감합니다. 갈색병에 솜을 넣지 말고 밀봉해서 보관하세요. 흡입용 기관지 확장제는 특히 고온에서 폭발 위험이 있고 신체로 전달되는 약물의 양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보관 온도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루약은 습기에 약하므로 서늘하고 건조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변색되었거나 덩어리로 굳어진다면 바로 버려야 해요. 항생제, 시럽제는 온도에 따른 안정성이 약마다 다를 수 있어요. 별도로 날짜를 기록하여 적절하게 보관하도록 합니다. 가정에서 서늘한 곳에 약품을 보관하기 위해 냉장고에 약을 보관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 약이나 냉장 보관해서는 안 됩니다. 일부 시럽제의 경우 냉장 보관에 의해 층분리가 일어나 약의 효능이 떨어질 수 있고 대부분의 의약품이 실온 보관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하지만 고온의 날씨로 인해 적절한 보관 장소가 없어 실온 보관 약물을 불가피하게 냉장 보관해야 하는 경우라면 지퍼백에 밀봉하여 음식물이나 습기에 노출되지 않고 오염되지 않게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의 효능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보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복용의 편의성을 위해 원래의 포장을 제거하고 한 포에 여러 약품을 함께 포장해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급적이면 원래의 포장대로 보관 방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사광선을 피하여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약을 보관하고 약국에서 호일 포장이 든 약을 받은 경우에는 복용 직전까지 그 상태로 보관하도록 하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가까운 약국이나 전문가에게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